네, 오늘은 르노마스터 언더코팅 하고요. 그 다음에 코일 스프링 십오 밀리미터를 장착을 할 겁니다. 리어 쪽에. 그리고 쇼버는 어, standard형, 어, 르노마스터 전용, 이 차 무게가 많아 가지고요. 이, 이 차량, 이 차량은 십오 밀리미터 코일 스프링하고 하드한 쇼버 쇼바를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아, 오늘 제품, 언더코팅 제품은 비르트 제품입니다. 독일제. 네, 이게 차량용에서 가장 좋습니다. 이게 비르트 그 독일제 제품이고요. 거의 그 차가, 신차가 나오면 뭐 독일에 보면 아우디, 뭐 폭스바겐 이런 차들이 다 이 비르트 제품을 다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오늘 고급스러운, 아, 언더코팅을 또 이렇게 할 거고요. 밑에 카바까지 다 이렇게 탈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언더코팅을 이제 하, 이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Can't be wasting my time. You make friends all along the way to break bread on another day. Always there to give you advice, help you find the wrong from the right. Even when you're not in their sight, you'll be alright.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just keep running until you discover it. Yeah, you'll be amazed at how far we can go. So what are we waiting for? I know I've got time. I know I've got time. Can't be wasting my time. See tonight, have a way of waking up, dirty minds, no one ever get enough. But we will try everything to get it right. We'll get it righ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I'll keep running until I discover it. I know I've got time.
구독! 좋아요! 힘이 납니다. 꼭이요!
르노마스터 캠핑카입니다. 아, 오늘 작업 내용은요, 어, 언더코팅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언더코팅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꼼꼼하게 잘 비르트 제품으로 사용을 했고요. 비르트 제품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일 스프링은 십오 밀리미터. 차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로 장착을 했고요. 아, 쇼바도 하드한 쇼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이쪽은 운전석 방향, 엘에이치 방향이고요. 이쪽은 알에이치 방향입니다. 언더코팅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앞 타이어도 휠하우스 카바를 탈착해 가지고 다 꼼꼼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언더코팅을. 네, 르노마스터 아, 언더코팅 하고요. 어, 비르트, 독일제 비르트 제품하고, 아, 다음은 이제 뭐 서스펜션 쪽에 어, 코일 스프링하고 쇼버 쇼바를 교체를 했습니다. 승차감이 너무 안 좋아 가지고요. 아, 교체를 했고요. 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적재량이 많아 가지고 어, 코일 스프링 십오 밀리미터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쇼바는 하드한 걸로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언더코팅도 독일제 비르트 거로 깔끔하게, 어, 언더코팅을 잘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쪽에 어지간한 거 다 탈착해 가지고 다 했고요. 자, 자, 이쪽은 운전석 방향, 엘에이치 방향입니다. 그리고 하드한 쇼바하고 코일스프링 십오 밀리미터하고 탄탄하게 이렇게 장착을 잘 했습니다. 하단 쪽에는 아, 볼트 체결, 로크너트 볼트로 체결했고요. 이 제품은 아, 특허 제품이고요. 아, 상단도 이렇게 방진 고무 패드로, 어, 잘 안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상단에도 고무가 잘 안착이 되어 있고, 하단에는 이제 고정으로 잘 안착이 되어 있고요.
언더코팅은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 앞에 타이어를 전부 다 탈착을 하고요. 다음은 안쪽에 휠 하우스 쪽에 다, 어, 언더코팅제로 다 도색을 했습니다. 코팅을 한 거죠. 그러니까요. 아, 뒤편도 역시 마찬가지 타이어를 탈착해 가지고, 아, 다 이게, 음, 언더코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차는 출고할 거고요. 캠핑카입니다. 캠핑카. 예, 캠핑카가 아주 이쁘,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I dare you to fix me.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never ending.
아, 이 차는 냉동 탑차입니다.
It's only
냉동 탑차 쓰리축이고요. 이것도 역시
something I can't forget.
코일 일체형 쇼바하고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그 다음에 고무 패드, 판스프링 패드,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etely betrayed?
판스프링 패드, 예, 판스프링 패드입니다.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비앤알테크에서 만든 패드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앞에 front 앞쪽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요거는 이제 rear 방향, 뒤편에 들어가는 파, 이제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죠.
around it.
판스프링에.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네, 그런 제품입니다.
Shine a light I can see.
앞쪽에는 이거, 어, 코, 고객께서 코일 일체형 쇼바를 원해서요. 어, 코일 일체형 쇼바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앞방향에. 이게 이제 단으로 조정해 가지고 조정을 할 겁니다.
Admit that I'm afraid.